이 전고점에서 이어진 빗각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비트코인의 상승 시도는 다시 한번 시간싸움, 즉 기간 조정 국면으로 넘어간 모습입니다. 현재는 이 4시간봉 일목구름대 하단부에서 지지를 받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다시 한번 구름대 상단과 빗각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비로소 본격적인 상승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뚜렷한 유입세 없이 유동성이 빠진 상태에서 횡보 구간, 즉 세력이 시간을 끌며 에너지를 모으는 흐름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죠. 실제로 올해 초의 과거 차트에서도 보시면 이러한 큰 하락이 있었을 때는 이러한 조정 구간이 충분히 지난 이후에 유동성과 함께 급격한 시세 상승이 터졌던 사례가 반복돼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다시 한번 그 패턴이 반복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한번 꺾여버릴까요? 자, 먼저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조회수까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취소하셔도 되니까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서도 몇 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요청해주셨던 이번 하락장에 이렇게 시드를 지키면서 수익까지 안겨드릴 수 있었던 추세 채널에 대한 설명 나와 있으니까요. 시청료는 좋아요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먼저 현재의 시장 흐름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이전 고점에서 내려오는 빗각 저항선에 점점 근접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저항선은 중장기 추세 전환의 분기점이 될 수 있는 핵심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며칠 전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려는 시도가 한 차례 나왔지만 결과적으로는 매물벽에 부딪히고 실패하면서 가격은 다시 한번 눌려버렸습니다. 즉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은 채 이렇게 박스권에서 횡보하는 구간이 이어지고 있는 셈인데요. 그렇지만 아직 희망이 완전 꺼진 건 아닙니다. 지금은 4시간 봉 기준으로 일목구름대 하단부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인데 이러한 지지를 바탕으로 다시 한번 전고점 빗각 저항선에 도전하는 움직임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핵심은 여기서 만약에 다시 한번 돌파 시도에 실패한다면 시장 흐름은 다시 기간 조정 형태의 하락 횡보 국면으로 접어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다시 한번 시드를 지킨 사람만이 살아남는 구간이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사실 이러한 흐름은 올해 초 하락장에서도 굉장히 유사하게 나왔었습니다. 올해 2월에 나와줬던 이 하락장에서도 당시에도 이러한 비슷한 위치에서 이 고점 빗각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결국 한 차례 더 바닥을 확인한 뒤에야 본격적인 반등이 나와줬다는 건데요. 이때와 지금의 구조는 참 닮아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차트에는 이 라이징 웨지 패턴까지 명확하게 등장하고 있죠. 이 패턴은 이름처럼 점점 위로 좁아지는 쐐기형 패턴인데요. 겉으로 보기엔 이렇게 저점을 위로 올리면서 상승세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점점 하방 압력이 쌓이는 불안정한 구조입니다. 이러한 고점들을 올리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윗선에서 저항을 맞고 하방 압력이 생긴다는 건데요. 그렇지만 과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러한 대하락이 있는 이후에는 곧바로 날아오는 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이렇게 바닥을 확인하는 움직임이 나온 뒤 에너지를 모으면서 유동성이 붙으면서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상황은 어떨까요? 현재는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와줄 때 거래량 뒤로 이러한 유동성 또한 충분하지 않고 바닥 다지기의 시간도 아직은 부족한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황에서는 공격적으로 들어갈 시점은 아니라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이러한 기간 조정 구간에서 시드를 지키면서 확실한 방향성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 이게 가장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물론 지금 시장이 멈춰 있다는 건 아닌데요. 큰 추세는 오지 않았지만 이 단기 파동 안에서 트레이딩의 기회는 여전히 존재하죠. 이럴 때는 짧게 들어가서 짧게 나오고 리스크는 최대한 짧게 자르는 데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런 장에서는 시장에 참여를 하되 한 발 뒤에서 냉정하게 시장을 관찰하고 진짜 기회가 왔을 때 안전하게 올라타는 게 살아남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핵심 구간에서는 언제든지 빠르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주요 자리에서 저는 실시간으로 스터디방에서 시장 흐름과 포지션을 함께 체크하고 있는데요. 영상은 녹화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는 시점과 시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고요. 제가 관점 공유와 실시간 대응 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스터디방에서 함께 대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750분들과 소통하면서 관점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당연히 들어오시는 건 무료시니까 보시고 그냥 관망만 하셔도 좋고 매매하시는데 도움되는 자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먼저 세력들의 order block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왜 반등이 나와줬고 이러한 구간에서는 왜 저항이 나와줬는지, 또 왜 위로는 계속 막히고 있는지 그 힌트는 바로 이 세력들이 만든 order block 구조 안에 숨어 있습니다. 우선 이 order block이란 개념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보면요. 이건 말 그대로 세력들이 대량 매수나 매도를 실행했던 자리, 즉 의도적으로 시장에 개입을 했던 지점을 말하는 겁니다. 이 단순한 지지 저항과는 다르게 세력의 발자국이 찍힌 자리라고 보시면 이해하기가 빠르실 텐데요. 특히 중요한 건 이러한 구간에서 세력이 어떤 의도로 포지션을 정리하거나 잡았는지를 해석하는 겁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두 번째 바닥을 만든 뒤 단기 고점이 나왔던 자리에서, 즉 라이징 웨지 패턴 상단에 해당하는 자리에서 세력의 매도 order block이 포착이 됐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렇게 반등을 유도한 뒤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다시 던졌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다시 가격이 올라도 이 구간에서는 강한 매도 저항이 예상된다는 의미고요. 이 구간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상승 추세로 확신하기는 어렵다는 뜻입니다. 그렇지만 웨지 패턴을 만들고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온 자리에서도 이 바닥 자리에서 매수 order block이 생겼죠. 이번 웨지 패턴 이탈 이후 생성됐던 현재 가격, 이 아래쪽 84K 부근에서 86K 부근까지 매수 order block이 형성돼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은 과거에도 몇 차례 지지가 반복됐었고 최근 들어서 세력이 방어하려는 의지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자리이기도 하죠. 즉 지금 시장에서는 위로는 매도 order block, 아래로는 매수 order block 사이에 갇혀있는 세력 박스권 안에서 밀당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차트 흐름을 바탕으로 어디에서 우리는 진입을 해야 되고 어디서 빠져나와야 할지 실전적인 단기 트레이딩 매매 전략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지금은 위로는 강한 매도 order block, 아래로는 매수 order block에서 그 사이에서 가격이 갇혀있는 구조입니다. 이 상단의 붉은 박스가 바로 92K 부근에서 94K 부근, 과거에도 세력들이 반복해서 매도를 쏟아낸 자리죠. 그리고 하단 녹색 박스는 84K 부근에서 86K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하락 중에 두 번째 바닥을 만든 자리이기도 하고 세력이 직접 방어를 했던 order block 매수 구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까요? 현재는 캔들이 이 하단 order block에 더 가까워 있는 모습인데 지금처럼 가격이 아래로 눌려서 이 84K 부근에서 86K 구간에 접근했을 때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지를 먼저 확인합니다. 갑자기 가격이 푹 빠졌다가 빠르게 양봉이 나오고 거래량까지 실리는 흐름이 나온다면 짧은 손절을 잡고 롱 포지션을 진입을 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1차 익절로는 이러한 주요 저항선 구간, 만약 흐름이 살아있다면 이런 매도 블럭까지도 청산이 가능하겠죠. 반대로 이러한 구간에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강하게 이탈을 한다? 그렇다면 빠르게 손절하고 다시 하방 흐름을 관찰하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이 상단 숏 포지션 전략인데요. 만약 가격이 반등과 함께 이 92K에서 94K 매도 order block 구간에 도달했을 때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음봉으로 전환되는 흐름, 혹은 저항을 받고 이런 데서 다시 눌리는 흐름을 보이면 매도 진입 시그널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 단기적으로 숏 포지션을 잡고 1차로는 이러한 지지선들에서 분할 익절, 또다시 이런 데서 강하게 밀린다면 이 84K order block 근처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렇지만 이 매도 블럭을 강하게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그때는 추세 전환의 가능성이 열리기 때문에 빠르게 숏 포지션을 정리하고 다음 눌림을 노려보는 전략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자리에서 아직 하방 압력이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order block을 이탈하면 더 크게 빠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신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큰 그림에서 다음 지지 구간이 어딘지 보기 위해서 차트에 추세 채널을 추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차트에 채널을 하나 넣을 건데요. 그리고 잠시 이 order block은 끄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채널의 이 하단선을 보시면 이렇게 이전에서도 여러 차례 지지가 반복됐던 포인트가 바로 이 채널의 하단선인 84K 부근에 형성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order block 하단과도 같은 자리죠. 따라서 만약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강한 하락이 나온다고 해도 이 84K 부근에서는 강한 지지가 나올 수 있다라는 구조인 거죠. 이러한 추세 채널 자리는 단순한 가격대로만 보는 게 아니라 시장의 심리와 과거의 지지 반복 흐름이 겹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채널 상단부에서도 여러 차례 저항을 맞은 뒤 이렇게 가격이 다시 한번 내려앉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냥 단순한 선들이 아니라 강한 데이터가 쌓인 자리이기 때문에 이러한 다음 구간에서의 지지와 저항을 찾을 수 있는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추세 채널 도대체 뭘 기준으로 만든 거냐 궁금해하신 분들 정말 많으셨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색깔별들로 선들이 쭉 많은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건 제가 아무렇게나 이렇게 찍찍 그어놓은 선들이 아니고 반복해서 지지와 저항을 형성해온 데이터가 쌓인 가격대라는 점입니다. 이 선 하나하나가 의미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반응을 보였고 그만큼 앞으로도 시장이 그 구간에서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자, 제가 그러면 이러한 추세 채널을 만든 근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차트를 좀 날봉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색깔별들로 선들이 쭉 많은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선들은 그냥 제가 아무렇게나 이렇게 찍찍 그어놓은 선들이 아니고 이번 대상승이 있기 전에 1월 고점과 상승장 시작의 변곡점, 그리고 그 다음 고점을 이어서 만든 추세선 채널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반복된 지지와 저항을 형성해온 데이터가 쌓인 자리이기 때문에 주요 가격대에서 이렇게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매매의 기준이 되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추세 채널 자체가 굉장히 유효한 게 제가 이렇게 스터디방에서 비트코인 타점 드릴 때뿐만이 아니라 이 알트코인의 바닥을 잡는 근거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다들 이 구간 기억나시죠? 지난 트럼프의 관세 관련 발언으로 큰 하락이 있었던 이 구간에서도 이 추세 채널을 이용해서 저희 스터디방에서 alt 종목 매수 타점이 나갔습니다. 이 차트는 바운스 토큰 차트인데요. 이 강한 하락 후에 약반등 후에 이 채널 안에서 매집을 해준 모습입니다. 이후 이 채널 상단으로 급하게 돌파가 나와줬고 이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지지가 확인되고 채널 하단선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 1600원 부근에서 진입을 했고 진입 후 역시나 수직으로 양봉을 만들면서 목표가 일단 여기 채널 상단부에서 수익 실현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 구간에서만 빠르게 42% 가까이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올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저희 스터디방에 미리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러한 기회에 좀 잡을 수 있었는데 이렇게 주요 채널 안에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면서 정확히 상승 자리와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채널 만드는 건 제가 스터디방에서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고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바로 적용하실 수 있게 지표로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란 누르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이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거기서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스터디 또는 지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입장 링크나 지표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설명까지 같이 보내드리니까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구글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텐데요. 여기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하시고 지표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에 나온 지표 링크 체크하시고 링크 받으시 연락처와 함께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과정이 좀 복잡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업무 번호 010-5891-1345 여기에 스터디 또는 지표라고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스터디방 입장 링크나 이 지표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스터디방에서는 제가 단기 스윙 관점뿐만 아니라 지금같이 유동성이 큰 상황에서는 이처럼 단타 타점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가볍게 입장하셔서 눈팅만 하셔도 좋고 보시다가 마음 내키실 때 소액으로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좋으니까요. 제가 여기에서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이 그냥 제 채널 한번 크게 키워보고자 제가 직접 매매하면서 관점 공유 드리는 방입니다. 영상 보시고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관점 공유 드리고 있는 스터디방에서 함께 대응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불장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채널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으니까요. 잠깐의 시간 내셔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런 기간 조정 뒤에 중장기적인 그림에서는 계속해서 상승 쪽으로 관점을 보고 있고 이 시드를 지키면서 어디서 저점을 잘 잡냐 싸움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하락이 나와준 뒤에는 어느 정도 바닥을 확인하는 이러한 기간 조정 구간이 필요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유동성이 발생하면서 추세를 다시 상방으로 바꾼다는 건데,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번 하락 구간에서 다들 한 번쯤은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야, 코인 이렇게 빌빌 기는데 이제 코인 끝난 거 아니냐? 이제 시즌 종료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한 번쯤 하셨죠. 근데 저는 지금 상황에서도 시즌 종료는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냥 제가 근거 없는 감이나 비트코인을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현재는 정치적이고 수급적인 구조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먼저 이 정치적인 얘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암호화폐를 지금 미국이 좌지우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타이밍에 암호화폐라는 좋은 카드를 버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 올해 3월 트럼프가 미국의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만드는 행정명령에 직접 서명을 했죠. 이 정부가 보유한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이 국가의 비축 자산으로 관리를 하겠다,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재단에서도 암호화폐 사업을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고 미국 정부가 이미 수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 비트코인을 완전히 박살내는 수준으로 방치를 한다? 그건 본인들이 만든 정책과 자산 가치에 자기 손으로 불을 지르는 꼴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 수급적인 부분인데요. 현재는 이 스트래티지뿐만 아니라 비트마인 등 이 주요 기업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사서 모으고 있습니다. 이 고점 대비 20-30% 빠진 지금도 계속해서 추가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에서 이런 기업들의 포지션이 시장에서 위험 구간에 들어서면 이 연쇄적인 심리 붕괴와 함께 추가 매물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이 그 순간에는 회복하기 힘들 정도의 폭락이 올 것이고 이 트럼프 입장에서는 암호화폐 카드를 스스로 버리는 꼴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지금 구간을 시즌 종료라고 보기에는 정치적이고 수급적인 이해관계가 너무 크게 걸려있기 때문에 굳이 트럼프가 지금 황금알을 낳는 거위에 배를 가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자, 그럼 이럴 때일수록 이 시드를 지키면서 이 저점에서 모아가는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건데 이 분명한 기준점을 잡고 감정을 배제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비트코인의 시나리오가 어느 정도 나와졌고 지금 관심도가 아주 높은 이더리움의 차트도 좀 같이 보고 갈 건데요. 자, 이렇게 이더리움의 차트를 보시면 지금 보이시는 이더리움의 채널들은 이더리움의 작년 고점과 이번 대상승 시작의 변곡점, 그리고 그 다음 7월 고점을 이어서 만든 추세선 채널인데요. 이 비트코인에서처럼 이러한 채널을 강력한 매매의 근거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이더리움의 1시간봉 캔들을 좀 보시면 이 현재 구간을 보시면 가격이 구름대 아래 위치하면서 단기적으로는 하락세가 우위하고 다소 약한 흐름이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이 라인, 과거에도 여러 차례 지지와 저항이 반복됐던 녹색 추세선 부근입니다. 이 구간은 단기 트레이딩에서 매우 유효한 타점이 될 수 있는 핵심 구간인데요. 이 자리에서 여러 차례 지지를 해줬고 만약 가격이 다시 한번 이 녹색 추세선 하단을 테스트한다면 이 강한 하락 없이 눌렸다가 반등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면 짧게 진입해서 빠르게 수익을 챙기는 단타 롱 포지션 전략이 가능합니다. 특히 반등 시에 캔들이 양봉 전환되거나 하락이 둔화되는 흐름이 보인다면 진입 시그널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서 1차 목표가로는 여기 구름대 하단 부근, 2차 목표가로는 전고점이 나와준 자리까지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추세선이 강하게 이탈되고 종가 기준으로 밀린다면 빠르게 손절하고 관망 모드로 전환해야 됩니다. 이 1차 진입 자리는 추세 채널 하단부이자 심리적인 가격으로 강한 지지가 예상되는데 그렇다고 여기서 비중을 많이 실는 자리는 또 아닙니다.
여기서 비중을 10% 정도로 가볍게 1차 물량 담아보시는 전략, 여기까지는 유효합니다. 딱 여기까지는 그냥 영상 내용 참고하셔서 매매하셔도 괜찮은데요. 그렇지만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 항상 코인이 이렇게 1차 진입 가지고 우리 좋으라고 얌전하게 수익 주면서 올라가던가요? 절대 아니죠. 세력들이 개미들이 탔다 싶으면 이렇게 한번 훅 뺐다가 공포감을 주고 다시 한번 올리거나 밤사이에 갑자기 악재를 터뜨려서 차트를 깨뜨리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지금 2차 지지라인은 이 하락이 나왔던 자리 이 구간으로도 보이는데, 하지만 저는 이 가격을 지금 확정 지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여기서 하락생이가 강하게 터지면 이 자리는 지지받는 자리가 아니라 뚫리고 죽는 자리가 되기 때문인데요. 그때는 이러한 더 아래 구간에서 받아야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2차 진입과 리스크 관리만큼은 제가 실시간으로 호가창 보면서 대응해 드릴 수 있는 이 스터디방에서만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터디방에서는 제가 이렇게 단기 스윙 포지션뿐만이 아니라 지금같이 유동성이 큰 상황에서는 이처럼 단타 타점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 그냥 눈팅만 하셔도 좋고 마음 내키실 때 소액으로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여기에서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이 제 채널 한번 크게 키워보고자고 이렇게 제가 직접 매매하면서 관점 공유드리고 있는 방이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이런 자리에서 덜컥 2차 매수 들어가지 마시고 방에 오셔서 실시간 대응 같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매매하시는 데는 무조건 도움되시니까 뭐 보시고 1도 도움이 안 된다, 필요 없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laughs> 보시고 나가셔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함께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란 누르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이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겁니다. 거기서 스터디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와 함께 스터디방 함께 하시면서 이 실시간 대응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구글폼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실 텐데 여기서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하시고 입장 링크 받으실 연락처와 함께 제출 버튼만 누르시면 끝입니다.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는 제가 10원 한 장 안 받고 이렇게 관점 공유만 드리고 있는 방인데 저도 뭐 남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다른 건 아니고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불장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제 관점 다음 영상에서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까지 눌러놓으시면 영상 알림 뜨시니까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한 번씩 시간 내서 도와주시면서 벌써 며칠 사이에 구독자분이 몇백 분이나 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반대로 이런 자리를 안 주고 강하게 돌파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단기 추세 전환 신호를 확인할 수 있는 구간이 될 겁니다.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채널선을 기준으로 매수 구간을 설정하면 이런 단기 하락이 나온 뒤에도 반등 구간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건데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이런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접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가격적인 부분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주요 진입 자리가 나왔을 때는 스터디방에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어려운 장에는 같이 머리를 맞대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혹시 이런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제가 개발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이런 식으로 타점을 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이건 도지코인 차트인데 보시면 이렇게 로켓이 나왔을 때가 매수 신호, 빨간 화살표가 나왔을 때는 매도 신호라는 뜻인데 보시면 이렇게 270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매수 타점 나온 이후 41% 수익권까지 치고 올라왔는데요. 이후 360원 구간에서 매도 사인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승률 수익률 모두 준수하게 잘 나오고 있어서 진짜 잘 모르겠다, 그냥 매수 매도 신호만 나왔을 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지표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업비트나 빗썸에도 적용할 수 있어서 매매하실 때 큰 도움 되실 텐데요. 근데 아시죠? 지표 공유 조건은 뭐다? 이 3초의 시간 투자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제가 직접 작도한 이런 프리미엄 추세선 채널과 이 실시간 관점까지 지금 즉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제 모든 노하우를 쏟아붓고 있는 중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상탄이와 함께 하셔서 이 어려운 장에서 같이 수익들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